아, 뜨거. 뜨거워. 저기요.
네.
아, 저 다른 게 아니라 저 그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켜주세요.
죄송해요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, 제가 금방 체인지해드릴게요.
아니, 천천히 주셔도 돼요. 네, 감사합니다.
아, 손님 죄송해요. 제가 이거 max로 드렸어요.
아, 안 그러셔. 아, 와, 감사합니다. 아, 네, 다음에 뵐게요.
네, see you.
See you. 응? 저기 혹시
네.
맞죠?
이거 어떻게? 아, 맞아요.
반가워요, 반가워요.
네, 자주 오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자주 올게요. 다음에 또 봬요.
네네네.
고생하세요.
네. 들어가세요.
네, 들어가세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
관리인 넘버 38975번 출근.
나의 하루 시작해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지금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.
쓸모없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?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 찾을까? 언젠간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?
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